아, 여기 상류 왔는데요. 지금 계곡도 있고 여기 시원하고 좋아. 여기 지금 몇 시간째 지금 <laughs> 올라오고 있는데 저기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네. 아, 그래갖고 여기 다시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이렇게 또 탐색해 봅니다. 여기 호피석이 나오거든요, 여기는. 근데 사람들이 저 위에 물놀이 하러 너무 많이 왔어. 그래서 사람들 없는데 한번 왔습니다. 그래서 오, 이거 봐봐. 이게 뭐야, 호피야? 뭐야, 이게. 아, 차돌 같았네. 차돌 같아, 이거. 호피 아니야. 어, 뭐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호피석이야. 응? 이야, 이게 호피석이야. 어? 여기 왜 크게 큰 게 있어? 야, 왕거이 잡았다. 씨. 어, 지금 보면 놀랄 거야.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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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다. 야, 성공했어. 야, <laughs> 우리 친구, 나. 와, 와, 진짜 데낀다. 한 건 했다. 와, 이렇게 좋아요, 호피석. 야, 평원, 평원. 이렇게 좋은 호피석. 드디어 한 건 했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가져가지? 이 친구 어디 갔어? 저 밑으로 내려갔어. 이건 일단 여기 넣어놓고. 야, 여기에 호피석이 나오는구나. 이건 또 뭐야? 와, 그렇게 큰 게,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laughs> 야, 여기서 이렇게 큰 거를, 때깔 봐요, 때깔. 야, 이게 호피입니다, 호피. 이런 거는, 여긴 수마가 안 됐는데, 이런 거, 아우, 이렇게, 이래 있으면 몰라. 근데 딱 이렇게 저쪽에, 저 풀숲에 이래 있네. 와, 저거 우리 여기다 놓고, 우리 친구가 찾는지 안 찾는지 한번 실험해 봐야지. 여기다 놓고, 우리 친구가 찾나 안 찾나. 딱 여기 놓고, 이제 저요 한번 보러 갔다 왔습니다. 우리 친구 올라오면, 예, 찾다면 난리 날 거야. 그러면 내가 또 다 거짓말 치는 거야. 와, 장원이라고. 한번. 제가 먼저 발견했으니까 내 거니까, 예, 지가 발견하든지 말든지. 아, 이것도 차돌이고. 이쪽도 돌이 괜찮다. 아니야. 와. 아니, 여기서 호피석이 저리 큰 게 나와? 와. 어? 야, 그게, 뭐야, 이거. 어? 이거. 이 친구, 한번 찾나 안 찾나 한번 실험을 해봐야지. 몰카, 몰카, 몰카. 못 찾을 거야. 응? 정말 못 찾을 거야. 아, 이거 봐, 이것도 흰 거. 이거 아니고. 야, 이, 진짜 오면 찾는다니까, 호피석은. 내가 누구야? 응? 완전히 킬라지, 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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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호피석이 찾았습니다. 근데 저기 또 사람들이 많네. 아, 올라갈라 했지만은 안 되겠네.
저기 사람도 있어갖고, 굳이 그 피해를 주고 올라갈 필요 없어. 여기만 찾아도 돼. 예, 저는 성공했습니다. 이 풀숲에, 풀 숲에 많을 건데, 뱀이 나올까봐 무서워. 그래서 개울만 찾아야 돼. 충분히. 야, 그게 저기에 쭉 하고 있어. 홍희수, 너, 아니, 홍희수가 아니고, 홍마담 보면 막 난리 날 거다, 저거. 응? 저거를, 응? 몰카를 찍어야 되는데, 이거. 저 내려간단 말이야. 몰카를 어디다 놓고 찍까? 이거 봐갖고 모른단 말이야. 아, 들고 내려가야 되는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여기 있으면 오겠지, 지가. 있나 보고. 아, 아까 여기 발견, 이 뭐, 이것도 호피인가? 오, 뭐야, 이게. 이건 차돌 같아. 이거는 잘 썩었는데, 이거 막, 이쪽으로는 구멍이 뽕뽕 뚫렸어. 야, 이거 뭐야. 아, 이런 거 호피석이 나올 수가 없지. 예, 호피석이 아닌 걸로 판단하고. 여기서 호피석 찾는 게 재밌다. 아, 큰 거. 그래, 어떨게래, 그네, 어떨게래. 그 친구 내려갔어. 여기 한번 찾아보고. 그 친구 없을 때 여기다 갖다 놓을까? 아, 이쪽으로. 야, 호피석. 저렇게 큰 게 있어. 아, 뭐라고?
야, 이거 호피잖아.
어디에, 어디에?
뭐했어?
어디에?
야, 이거 봐, 이거.
<laughs> 어? 야,
야, 이거 이렇게 좋은 호피를 놔두고 뭐했어?
아우, 야, 씨발.
이거 봐, 이거 호피잖아.
왜, 진짜 잘 났다.
<laughs> 뭐야, 한 거요?
<laughs> 어디 있었는데?
야, 뭐 얘기를 그랬어. 내 이거 뭐, 내가 뭐 따로 봤냐.
야.
이거 이렇게 집에 있더라, 이래 있더라, 봐.
아, 그래 있었어? 오, 야.
야, 나 집에 놨는 줄 알았네.
<laughs> 야, 너 장원이, 장원, 장원. 야.
야, 이렇게 나오네.
야, 내가 봐, 있다 그랬지? 이것도 아니야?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아니, 저거하고는 이거하고 또 다르잖아, 느낌이.
어. 이야. 오우, 씨. 야, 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거기서, 어우, 장원 축하합니다.
아니, 뭐.
야, 야.
그러면 여기 올라가면 있을 것 같은데.
있다니까? 아, 여기 지금 놀러 온 사람들 좀 많아갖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야, 와, 뭐 그래 커.
이거, 야, 몰라, 이거. 야, 이거 먹은 거 봐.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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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야.
야, 홍마담 이거 오늘 내가 밥 살게. 와, 진짜 잘 나왔다. 딱, 그 뭐야, 백설기 같아, 백설기.
야, 이거 근데, 야, 근데 요 위에 그 뭐가 있다는 건데, 결론은.
어? 그게 있다는 거야. 와.
이거 봐, 와, 잘려가지고 딱 나왔잖아, 이거.
야, 어, 와. 좋았어, 좋았어. 이야. 이야.
야, 그거 올라가, 이게 뭐 한 거요?
아, 몰카 성공. 야, 미안, 미안. 아.
예.
응.
야, 이거?
야, 네가 장원했으니까 내가 미국 가야지.
당연한 거지.
당연한 거야? 아, 역시 친구야. 야, 자, 그러면 내가 믿게 찍으세요. 야, 어, 뭐.
이거 봐, 이거 봐.
아, 이건 호피가 아니잖아.
배고프나?
씨, 아는 것도 아니야. 야, 장갑 벗어. 응. 아, 진짜 미치겠다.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다.
여기 없어. 지금 카메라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아, 자, 진짜 배고피. 와, 좋다.
와.
진짜. 이거 봐. 어야, 더야. 와.
빨리 앞으로 가세요. 아,
야.
이거 내가 뭐라 그래?
응.
네가 탐색했으니까 내가 이거 종해야 돼?
뭐라고, 뭐래. <laughs> 아니.
어?
야, 조심해라. 야, 무겁대, 야.
한집 이빠이야.
가만히 있어. <laughs> 내 이거 엎어지.
자, 출발합니다.
내가 여기서 엎어져 버리면. <laughs>
저자가 다시 한번 찍으면 되지 마.
기다려.
난 이건 줄 알았어.
기다려, 이제.
응.
기다려, 일단.
응.
야, 요 괴롭히네, 이거. 기다려. 야, 빨리 와요.
여기 한 번씩 확인해야 되겠다.
응. 일단 와, 일단. 일단 이까지 올려 내려놓고.
아, 오늘 종입니다, 종.
그거 내려놔, 일단. 오.
우와. 우리 친구, 몰칸 아직까지 모르고 있습니다. 어? 어? 응? 몰카 모르고 있으니까 지가 주운 줄 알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야, 네가 주웠으니까 네가 들고 가야지. 씨, 내가 반 들었잖아. 어? 홍마담, 니는 힘 안 쓰려고? 응? 저기다 갖다 놔, 저기다. 야, 저기다 갖다 놔야 내가 마무리하지. 어?
이걸 주워.
<laughs> 괜히 주워.
야,
개 뒤집어가지고, 야, 이게 있으면 그거.
호피석 안 나오지? 응?
안 나오네.
안 나오지?
뭐 나왔네.
난 찾았, 뭐 임마, 어디 있어? 어디, 호피석 어디 있는데?
찾았어?
아, 하나 봤다. 야, 뭐야, 우와. 러러러. 야, 여기서 하나 찾았다. 야, 이거 장원 같다. 봐봐. 야, 이거 봐봐. 이거 잘 나왔지, 이 정도면. 이거 형이 나왔잖아. 무슨 형 나왔어?
개형.
개형? 개형? 아니라, 이렇게 하면, 뭐야, 무슨 형인가?
개뜨 닦고, 개 뜯고 닦고.
야, 이거 뭔 형 같아? 보니까, 꼭 뭔 백발이 같은데? 야, 일단, 이거 장원이지? 커피. 오케이? 아, 하나 섰어. 아이고, 이제 놀아도 됩니다.
아, 내가 지금 그 앞에 왔었는데.
그니까, 일로 왜 지나가면서 모르니?
야.
어휴, 씨. 야. 아, 저 밑에 내려가는 길, 남한강으로 흘러가는 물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버리면 우리 친구 저 있는 데가 광주 경안천에서 내려오는 물이고요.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는 용인에서 내려오는 경안천입니다. 여기 Y자로 딱 됐는데 우리가 여기 와서 지나가다 보니까 포크레인 작업을 해갖고 들어왔는데 저는 호피석 한 점을 했어요. 요거 한 점 했어. 그러니까 제가 이겼습니다. 아, 요것도 무령석이야. 요거 한 점 했으니까 이겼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요거는 얻어 먹고, 밥은 내가 그냥 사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깡파랬습니다.